안녕하십니까, 신비티비 장장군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총 일 년 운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어, 작년에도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그래도 많이 봐주시고, 어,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참 고마웠습니다. 어, 올해는 제가 더 신중하게, 어, 미리 보는 신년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운세 일 년 총 운을 말씀드릴 겁니다. 어, 물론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습니다. 어, 좋은 거는 좋은 건데 나쁜 거는 피해가라고 미리, 어, 언지를 두는 거니, 사람이 받아들이는 입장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잘 피해가시라고, 어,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. 그리고, 어, 뭐 불특정 다수로 다 보다 보니까 이게 제가 한계가 있습니다. 이거는 그냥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거니 너무 이거에 맹신은 하지 마시고, 어, 만약에 무슨 일이 생기면, 어, 저희 전문가들한테 꼭 상의를 하셔서 피해 나가실 거는 꼭 피해 가시기 바랍니다. 돼지띠 일월, 오월, 구월생입니다. 어, 일월, 이월은 혈관이나 사별, 이별, 금전적인 손실을 말씀드리는 건데 굴곡과 마음의 아픔, 슬픔이 있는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현명하게, 어, 잘 대처하시기 바랍니다. 삼, 사, 오월은 새 사업 시작이나 출세, 승진, 이루고 이동을 하는 시기입니다. 어, 운의 흐름이 좋은, 아, 상승 기운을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러나 육, 칠월은 건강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몸이 이유 없이 골골대고 피로가 많이 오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어, 몸을 충전하는 시기라고 생각하시고, 어, 몸에, 어, 투자하시고 운동이나 산책이나 건강을, 어, 챙기시기 바랍니다. 팔, 구, 시월은 손재, 관재, 구설, 벌금, 사고수 등 안 좋은 시기입니다. 어, 앞만 보고 가시고 이럴 때는 투자나 아니면 금전적인 손실이 올 수 있으니 되도록이면 그냥 유지하시는 쪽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십일, 십이월은 문서 이동이나 계약, 대인관계가 좋은 시기입니다. 어, 연말에 술자리가 많이 오실 것 같은데 되도록이면 그래도 술자리는 많이 피하시는 게, 어, 일, 이월이 안 좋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돼지띠 일월, 오월, 구월생 분들의 운의 흐름은 육십 퍼센트 정도로 올해는 건강을 좀 챙기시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몸에 무리가 올 수 있으니 꼭 체크하시고, 어, 전반적인 운의 흐름은 괜찮습니다. 건강이 안 좋으면 한 해가 농사가 안 됩니다. 아, 농사를 잘 지으시려면 몸이 건강해야 하니 꼭 건강 챙기시고 올 한 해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